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 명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르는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백성들의 요구를 통해 세워진 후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백성의 목소리를 청종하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울왕의 모습을 사무엘상 십삼 장부터 십오 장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사무엘상 십삼 장을 중심으로 반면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실수하고 잘못된 모습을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요나단의 무모한 행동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세워진 사울왕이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첫 번째 사건이 사울왕이 백성에게, 백성들에게 왕으로 선택된 가장 큰 이유였던 전쟁 때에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삼 절에서 특별한 이유가 언급되지 않은 채 요나단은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공격하여 어마어마한 블레셋의 보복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블레셋 사람들은 <clears throat> 타격을 받기보다는 오히려 군대를 정비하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울이 블레셋 진영을 공격하는 것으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결국 요나단이 특별한 이유 없이 블레셋 수비대를 공격하는 것으로서 이스라엘은 엄청난 위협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렇듯 요나단의 무모한 생각과 그에 따른 행동은 요나단 자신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엄청난 위협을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무모한 행동으로 다른 에게 피해를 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군다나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는 작은 예수로 우리의 한 사람이 세상에서 어떻게 행동하는가는 교회 전체 공동체를 어렵게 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이 아니라 나의 행동과 선택이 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못된 실수를 통해서 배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는 사울의 실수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요나단의 무모한 블레셋 수비대의 공격으로 초래된 블레셋의 공격은 이 공격을 대비하기 위해 번제를 드리는 사울의 첫 번째 실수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모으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할 때 사울은 사무엘이 명령한 대로 칠 일 동안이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블레셋의 엄청난 군사력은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에 흩어지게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여기서 사무엘이 왜 정한 기한에 오지 않았는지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도착했다는 것은 아직 약속한 칠 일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울왕은 군대가 흩어지고 전쟁을 시작하기 이전에 적절한 종교적 행위가 있어야 했고, 사무엘이 도착할 시간이 다 되었는데 오지 않자 자신의 판단에 근거해서 부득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합니다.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울은 왕으로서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권한은 가지고 있었지만 제사장으로서의 행위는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하는 이 중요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은 사울이 아니라 사무엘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지금의 어려움에서 구출해야 한다는 의무 외에 당시 이스라엘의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준수하게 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의 판단 기준인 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 방법이셨던 중심의 마음의 의지에 판단해야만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판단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판단 기준을 적용해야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백성에 의해 왕이 된 사울에게는 백성의 상황과 뜻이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보다 더 크게 보였고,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행동하기보다는 인간적인 판단 기준에, 다시 말해서 자신의 눈에 보이는 것에 근거해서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의 생각과 판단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모든 결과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사울과 함께한 자가 육백 명만 남았다는 표현은 사울이 자기 생각대로 드린 제사가 실패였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십오 절 하반절을 보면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가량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분명 자신이 번제를 드린 이유가 흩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으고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제한 채 사무엘의 영역을 침범한 사울의 월권 행위는 삼천 명이었던 군사가 육백 명으로 줄었다는 그 내용을 통해서 사울의 선택이 효과를 거두지 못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무기의 비교는 사울을 비롯한 이스라엘이 더욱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 당시까지만 해도 이스라엘은 철기 제품이 풍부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팔레스틴에는 철광석이 많이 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군사력의 증가를 우려한 블레셋 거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철기 문명을 전수하는 것을 통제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당시 이스라엘의 철공이 없었고 싸우는 날에 오직 사울과 요나단의 손에만 칼이나 창이 있었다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밝히고 있는 이유는 앞으로 벌어질 전쟁이 쉽지 않음과 함께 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인간적인 판단 기준을 뛰어넘는 기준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결국 이것은 사울 왕의 치명적인 실수로 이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판단 기준에 의해 통치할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게 이스라엘을 통치할 자를 찾으십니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는 자들에게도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되는 기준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자는 인간적인 판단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의 생각이나 판단 기준을 앞세운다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자신의 일을 수행할 다른 사람을 찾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하는 요나단과 사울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는 반면교사 삼아야 합니다. 요나단의 무모한 행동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사울의 실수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이 모든 실수와 무한, 무모한 행동의 결과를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들 가운데 말씀하여 주셔서 요나단과 사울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작은 예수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생각과 경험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은혜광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된 은혜광성교회가 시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회복을 넘어 부흥과 선교라는 주제로 가을 부흥 성회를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기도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귀한 성회를 통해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충만케 되는 귀한 부흥 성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시월 십일일 화요일부터 십삼일 목요일까지 있을 아버지 하나님의 캄보디아 보육원 후원을 위한 여전도회 주최 젓갈 바자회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되 좋은 일기 허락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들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우리 모든 손길들 하나님 그 귀한 헌신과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그 귀한 헌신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는 그런 귀한 교제의 시간들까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모든 것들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여러 가지 기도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아뢰 때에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한 것 믿음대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